안녕하세요.
네.
뷰티 크리에이터 제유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희 집에서 되게 멀고 먼 길을 걸어가지고 차를 타고 <laughs> 이 친구 집에 지금 와 있는 상태인데 사실 오줌 마려 죽는 줄 알았어.
<laughs> 걸어가지고. 네네. 1시간 10분 걸리셨죠? <laughs>
아무튼 그래, 요즘 잘 나간다는 뷰티 크리에이터 제유의 집에 방문하였습니다.
왜 저래? 아우.
이제 올해 들어가지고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되게 많이 늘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릴스라는 기능이 들어오고 나서 2배 가까이 늘었거든?
그쵸. 그치, 한 4만 후반대였던 것 같은데?
나 4만 후반에서 5만이었다가 릴스가 하나 터지고 나서 갑자기 팔로워 유입이 좀 많이 됐어.
제가 또 되게 야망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야망을 갖고, 오빠가 이제 올라가는 걸 보고 되게 따라했죠, 열심히.
또 어떤 식으로 어떻게 편집을 하고 그걸 좀 찾는지, 레퍼런스 같은 것들도 찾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네네네. 꿀팁 대방출 영상. 릴스 잘 찍는 법 영상은 사실 유튜브에 크리에이터가 직접 알려준 건 특히나 거의 없을.
그치, 크리에이터가 활용하고 있는지는 영상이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그치. 그 산 증인이잖아요. 지금 2배 이상, 제목 나왔다.
그래요.
릴스 하는 꿀팁을 저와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이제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은 그걸로 만족입니다.
맞아요.
네.
저 진짜 가감없이 다 알려드릴 겁니다.
네네네.
나는 노래부터 먼저 어떤 걸 써야겠다라는 걸 좀 생각하는 편이거든. 넌 어때?
나는 노래는 나중에.
노래는 나중에. 근데 나도 처음에는 노래는 그냥 일단 찍고 거기에 맞는 노래를 입혔는데 요즘에는 음악에 맞춰서 내가 편집을 하는 걸 좀 좋아하게 돼가지고
그치, 그치. 요즘 그 캡컷으로 하는 그거.
그래서 여유가 되면 아, 이번에 이 노래 좀 써야겠다라는 거를 좀 먼저 찾으려고 하거든.
좋다.
노래도 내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고 트렌드의 크리를 타는 노래가 있고 쉽게 말해서 되게 조회수 좀 잘 나오는 노래가 따로 있긴 하더라.
아, 그런 거. 그치, 그치. Peaches라든지, Rollin'이라든지.
그리고 또 릴스는 30초밖에 못 쓰기 때문에 그냥 좋은 BTS 버터를 쓰더라도 도입부가 있고 후렴구가 있고 또 클라이막스 부분에 약간 쫙 올라가는 그런 부분 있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그런 것들을 릴스에서 쓰면 좋거든요. 그거를 이제 인스타그램 릴스에 들어가서 그 음원이 일단 있는지부터 확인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안 되면 나중에 그냥 원본 뭐지?
원본 오디오라고 만드니까.
원본 오디오로만 뜨니까 이게 나도 좀 찝찝하거든.
운전을 하고 가다가 BTS 버터 너무 좋다. Moonlight Butter 이 부분을 만약 쓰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게 또 우리가 박자에 맞춰서 오빠는 편집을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화면 녹화를 누른 상태로 버터를 딱 키세요.
맞아, 맞아. 버터를 키면,
여기 쓰면 좋겠다 하는 거를 이런 식으로 화면 녹화를 해서 일단 박자를 맞춰보신다고 합니다.
맞아.
보통은 촬영을 할 때 너는 어떻게 해?
네. 저는 촬영을 두 가지로 많이 하는데 보통 그냥 아, 이건 진짜 릴스용으로 찍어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은 경우는 핸드폰으로 기본 카메라나 뭐 아니면 소다에서 이렇게 보정 비율을 낮춰서 거의 내추럴에 가깝게 해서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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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니면은 그냥 저는 유튜브에 워낙 영상이 너무 많고 쓸 소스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유튜브 구독자가 인스타그래머 팔로워 이렇게 같지 않거든요.
그치. 넘쳐나더라.
그러니까 일부는 있지만 정말 인스타만 보고 저를 팔로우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구간 중에 아, 난 여기 하이라이트로 좀 릴스에 올리고 싶다.
아, 달라? 아, 그치, 그치, 그치.
예를 들면 뭐 제가 최근에 나온 뭐 애교살 뭐 이런 영상, 애교살 제품 튜토리얼 같은 경우는 그런 걸 추출해서 쓸 때도 있고, 근데 아직까지는 저는 사실 추출을 좀 더 많이 했어요.
아, 어, 그래. 응, 응, 응. 그치.
릴스용 영상보다는.
이 친구는 유튜브가 거의 메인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
네네. 그러니까 그 방식이 서로 완전 달라서 또 듣는 재미가 있으실 겁니다.
맞아. 아, 그래. 아니, 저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 베이스거든요.
<laughs> 네네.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릴스를 올리는 영상으로 대부분 찍고 있고, 저는 아이폰 XS 기본 카메라로 찍고 있는 편이고, 찍죠.
네.
뭐 메이크업을 해야 되니까. 근데 약간 릴스 영상을 찍어야겠다라고 할 때 메이크업을 할 때는 일부러 조금 나는 동작을 많이 넣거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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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그거 공감.
왜냐면 밋밋하게 찍고 나면 편집할 구간에 쓸 동작이 없어.
그쵸, 그쵸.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이런 쿠션을 찍을 때도 그냥 이렇게 바로 바르는 게 아니라 소스를 따는 거거든요.
그럼, 그럼.
이렇게 한번 해놓고 그 다음에 한번 또 뚜껑을 열고 정말 여러 동작을 일단 다 찍어놓고 나중에 안 쓰면 난 그만이니까 그러고 나서 메이크업 촬영을 하는데 그럴 때도 화면에 또 보여야지 사람들이 좀 좋아하잖아.
그쵸. 맞아, 맞아. 그쵸, 그쵸. 효과가 약간 뚜렷하게 보여야지.
아, 정말 내가 릴스 안 찍고 그냥 동네에 나갈 때 메이크업 할 때보다는 조금은 더 많이 바르는 게 있는 것 같긴 해. 예를 들어서 뭐 메이크업 베이스를 바른다 할 때 이 정도 바를 거를 한 이 정도 발라서 좀 더 시각적으로 잘 보여준다든지 이렇게 할 때랑 내 찐 데일리로 할 때는 너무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진짜 찐 데일리랑. 그쵸, 그쵸.
그래서 그렇게 좀 소스를 많이 따놓는 편입니다.
네, 완전 공감해요. 예를 들면 저도 이번에 처음으로 제가 이제 릴스로 50만 뷰를 찍은 영상이 있었는데 그 영상을 촬영을 할 때도 평소에 데일리 메이크업을 할 때는 그냥 뭐 여기다 놔두고 그냥 뭐 이렇게 한다고 치면은 오빠가 말한 것처럼 자, 내가 이걸 쓸 겁니다.
밖에 없. 어, 음, 그치, 그치. 그러니까 다 보여줘.
자, 제가 이걸 쓸 겁니다. 자, 그리고 바를 때도 알지? 그냥 뭐 이렇게 안 바르고 각 세워가지고 카메라 잘 보이게.
그래, 그래.
카메라 잘 보이게 이렇게 바르고 그런 퍼포먼스적인 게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너무 자연스러워도 화면에 안 잡히니까 살짝은 티나게 하는 것도 있고.
그치. 그래서 방송용 메이크업이랑 연예인들 메이크업이랑 뭐 이렇게 신부 메이크업이 다르잖아요.
다 다르다고 하는 것처럼.
그래서 약간 릴스 메이크업도 따로 있는 거야.
저희는 예, 그쵸, 그쵸. 릴스용 메이크업을 하는 것이죠.
보면서 본격적으로 제가 어떻게 릴스를 편집하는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애플 코리아 관계자분 있으시면은 이분 영업상 좀 주셔야 되겠어요.
<laughs> 그래, 그래.
제가 이분 덕에 이렇게 영업을 당해가지고 아이패드 프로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야, 근데 이쁘다. 야, 깨끗하네.
진짜 좋아요.
어, 어.
아이패드만 있다면 정말 무한대 수익 창출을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릴스 편집을 할 때 아이패드를 쓰거든요. 아이패드 프로를.
네.
그리고 어플은 제휴가 추천해줬던 블로 아니면 캡컷을 많이 쓰는데, 블로는 사실 제가 유튜브 브이로그 영상 찍을 때 이제 그런 것들 편집할 때 위주로 쓰고 있고, 보통 릴스는 캡컷으로 편집을 합니다.
네. 네. 캡컷 저도 깔아보겠습니다.
그래, 난 이건 진짜 너무 좋다. 제가 그 틱톡 MCN에서 이제 추천받아서 쓰기 시작한 앱인데요.
네.
처음에는 나도 블로가 편하다 보니까 사람이 원래 편한 것만 많이 쓰잖아.
그쵸.
안 쓰고 있다가 아, 이제 노래에 맞춰서 내 영상을 조금 편집해봐야 되는 레벨로 왔다 라는 그 시점에 캡컷을 사용을 했는데, 나 캡컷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아예 틱톡 동영상을 만들라고 되어 있네요. 일단 촬영을 하실 때는 진짜 뭐 10분이 되건 20분이 되건 소스만 많으면 된다고 생각해요. 정말 쓸데없는 그런 끄는 시간 같은 건 절대 여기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 맞아.
10분을 찍어도 15초나 30초로 줄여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퍼포먼스 위주.
맞아.
자, 이것도 8분짜리지만 인스타 올라가는 건 30초 이내인 거죠.
맞아.
예.
8분인데 일단 가장 먼저 하는 작업이 나는 일단 음소거를 합니다.
그럼요. 저도요. 예.
어디 갔냐?
볼륨.
볼륨에서 음소거를 하고요.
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속도는 저는 이제 2배속.
아, 애초에 2배를 해놓은 상태로.
왜냐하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 8분짜리를 30초 쓰기 너무 어렵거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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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리고 아니 숏폼이잖아 우리가 하는 게. 그러다 보니까 화면에 단 0.5초라도 난 붕 뜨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1배속은 거의 안 하는 편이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컷 편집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치, 그치. 헉, 배워갑니다. 네네. 네.
쭉 보고, 그러니까 머리 이런 거 난 별로 안 보고 싶어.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분할을 눌러요.
네. 여기까지는 블로랑 똑같네요.
그 다음에 머리 만지는 건 다시, 그럼 여기서부터 난 다시 시작을 할래.
네. 네.
그러면은 분할을 눌러서 지워도 되고, 아니면 이거 그냥 당겨서 오면은 없앨 수 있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화면 이제 이런 식으로 동작이 중복되는 거는 지워요.
네. 없애야죠. 예.
이런 식으로 동작이 일단 붕 뜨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러프하게 쭉쭉 다,
그쵸. 예를 들면 우리가 선크림을 바를 거다라고 하면은 선크림을 뭐 돌려서 여는 과정 이런 건 아무도 안 궁금하기 때문에 자, 듀이트리 쓴다, 바른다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
바르는 것. 맞아. 그런 식으로 이렇게 붕 뜨는 것들을 일단 다 빨리 편집을 해볼게요.
네.
보통 이거 하시면 얼마나 걸리시나요? 이렇게 이제 많이 숙련이 된 사람으로서.
이거는 10분 안으로 할 수 있어.
네, 여러분 이렇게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진짜.
10분 내에 할 수 있어, 진짜.
특히 저희는 많이 추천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둘 다 이제 직장을 다니다가 퇴사를 해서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직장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이 직장인인데 크리에이터를 도전을 해보고 싶은데 유튜브는 아직까지 부담스럽고 근데 난 좀 약간 유명해지고 싶다 하면 저는 릴스 완전 추천.
맞아. 이거 진짜 제가 아이패드로 지금 해서 그렇지 핸드폰으로도 다 똑같이 가능하거든요. 단지 손이 조금 약간 불편할 뿐이지 상대적으로.
맞아, 저 릴스는 핸드폰으로도 많이 해요. 네네.
저는 회사 다닐 때 이미 인스타그램을 꾸준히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때는 출퇴근 시간에 이렇게 지하철에서 이렇게 했던 게 습관이 돼가지고 이거는 이제 아이패드는 그렇게 그거에 비해서는 너무 thank you지.
네. 그래서 너무 편하죠.
편하게 할 수 있어요.
네, 눈도 편안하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쫙쫙쫙 쓸 장면들만 후다다다닥 해서 지금 편집을 하고 계십니다.
편집을 했거든요. 그래서 4분짜리 영상이 일단은 1분 23초로 줄었어요.
네. 네네네.
요 정도로 남겨놔야 돼 나는.
초벌 작업이네요. 지금 네.
그래, <laughs> 맞아.
네, 초벌로 그냥 한 번에 30초로 줄일 순 없어요.
아, 진짜 맞아. 아, 없어, 없어. 그리고 어쨌든 제가 아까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음악의 박자에 맞춰서 이렇게 난 넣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일단 초벌 구이를 해놔요.
네.
1분 30초, 2분 언더로 해놓으면 그 안에서부터 이제 음악에 맞춰서 한번 이제 작업을 할 거거든.
네네. 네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디오 추가라고 있어요.
네.
오디오 추가를 누르면 사운드 추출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사운드 추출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그냥 가지고 있는 그 영상 있잖아요. 그 안에서 사운드만 얘가 추출을 해오는 거예요.
그쵸. 잠깐 박자를 맞춰보는 용도로 인스타 릴스 화면 녹화한 거를, 아, 치맛바람 나도 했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음악만 이 친구가 땡겨올 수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일단은 앞에 불필요한 부분은 삭제하고
삭제한 채로 앞으로 쫙 끌어서.
땡겨 오시고 여기 구간에 이렇게
네. 음파의 그 파장. 네.
파장에 따라서 그냥 여러분들이 여기에 맞춰가지고 동작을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예를 들면 뭐 그거죠. 막 에이쌤 내 반조가 그러면은 이제 뭐 에이쌤 <laughs> 뭐 반조가리 완전 이런 식으로 합니다.
네, <laughs> 약간 그렇게 그런 식으로 그냥 하시면 되거든요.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진짜 캡컷은 한 두 번, 세 번만 이렇게 릴스 영상 만든다 생각하시고 카페나 집에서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 저 한 10분 내외로 만들고 제유도 한 7분에서 10분 사이에 그 영상 같은 것들 다 만들어진대요.
네. 초급자도 쉽게 도전해 볼 수 있는, 네.
맞아요.
이제 박자를 다 맞췄다고 치고, 사실 노래를 별로 들을 필요도 없어요.
끝내. 맞아, 맞아.
노래 어차피 그 뭐 치맛바람이 불어와 뭐 이런 식으로 뭐 되기 때문에 그 진행 이거는 이 파장만 봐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또 저는 이제 유튜브를 많이 하는 사람으로서 유튜브는 이렇게 이런 케이팝 음원들을 쓰면은 뭐 아예 저작권 그게 분류가 되어버리면서 이제 네, 뭐 그 저작권 위반처럼 되어버려요.
맞아. 노란 딱지.
그러면서 이제 그 수익, 제가 열심히 영상 편집해서 만든 그런 모든 수익들이 그 원곡자한테 넘어가기 때문에 사실 이런 케이팝 음원들은 쓸 수가 없어요.
맞아.
메이크업 할 때. 그냥 아예 포기하고 쓰는 경우가 아닌 이상.
맞아.
근데 이제 릴스는 애초에 수익이 나는 영상이 아닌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런 음원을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 메리트예요.
맞다. 맞아. 맞아. 이 인스타그램 안에 릴스 딱 들어가 보시면 다 있어.
추천 음악까지 한 10개 검색하면 한 그래도 8개 나오는 것 같아.
웬만, 맞아.
네, 이런 식으로 편집을 지금 한 10분 정도 소요해가지고 이 음파에 맞춰서 26초 컷 딱 하셨고요.
그래요. 정말 별거 없어요. 릴스는 그냥 음악 선정하고 영상 찍고 영상 편집하고 그냥 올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쵸.
릴스를 하면 좋은 점이 제가 있더라고요. 내가 그때 아직도 기억나. 설날이었고 내가 대구 집에 내려가 있었을 때였거든.
2월. 2월!
2월에 우리 부모님 침대에 내가 누워 있었으면서 이렇게 봤어.
우와!
내 인스타그램을. 근데 갑자기 팔로워가 막 이렇게 느는 거야.
미친 듯이 막 초단위로.
진짜 이렇게 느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뭔 일인가 싶었는데 내가 그때 올렸던 릴스 영상이 지금
지금 몇만 부야 보자.
455만 뷰가 됐어요. 좋아요가 23.2만, 댓글이 1153개입니다.
와.
이 시점이 어떤 시점이었냐면 인스타그램이 릴스를 막 도입했었을 시기였어.
이것도 진짜 키포인트예요, 사실. 그쵸?
그래.
이게 진짜. 근데 지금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
늦지 않아.
저도 릴스 시작한 지 지금 한 3달도 안, 2달도 안 됐고, 저도 진짜 새내기인데, 이게 인스타가 확실히 IGTV보다도 릴스를 엄청나게 밀어주고 있고,
맞아. 인스타그램은 릴스를 밀어주고 있고 유튜브는 약간 쇼츠? 약간 노출 좀 많이 시켜주고 있고 약간 그렇잖아.
쇼츠를, 그쵸, 그쵸.
왜냐면 둘 다 약간 틱톡의
그쵸. 틱톡의 대항마 같은, 네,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대항마 같은 걸로. 맞아. 그래서 팔로우가 아닌 사람들한테도 도달이 되게 잘 돼요. 이거는 이게 내가 요 표 여기다가 인사이트를 첨부를 해드리자면 여러분들도 이거 보시면 아, 얘네들이 왜 릴스를 자꾸 하라고 하는지에 대해서 아마 동기부여가 되실 것 같아요.
그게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인사이트, 네네네. 맞아요.
꼭 하셨으면 좋겠고 절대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네. 네.
릴스에서 제공하는 그 구간에 맞춰서 올리셔야 되잖아요, 음악을.
그쵸.
근데 그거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박자 맞추려고 해놨던 그 음악도 올리고 나면은 그 AI가 그거를 알아들어가지고 위에 이제 원본 오디오라고 뜨는 게 아니라 브레이브걸스의 치맛바람 이렇게 뜨기 때문에 그 치맛바람 노래로 올린 릴스 중에 하나가 이제 내 거가 되는 거죠.
신기하더라고.
응, 응.
맞아, 맞아.
처음에 제가 이거를 구간 맞추는 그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네.
근데 에라 모르겠다 한번 올렸더니 인스타그램에서 알아서 이거를 심어주니까 여러분들도 그거는 꿀팁으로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릴스 한 번 들어가 보시면 계속 이러고 있잖아요. 정말 생각 없이 이렇게 볼 수 있는 영상 중에 여러분들 영상이 노출이 되게 잘 될 수 있다라는 거.
그쵸.
릴스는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스타그램을 좀 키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맞아. 릴스를 이렇게 보다 보면은 기능이 영상을 봤는데 이 사람 너무 괜찮아. 영상도 너무 잘 만들고 좀 세련됐어. 이러면은 피드를 들어가 보게 되잖아요.
그치.
그럼 이제 사진도 봐. 근데 영상도 좋았는데 사진도 너무 내 스타일.
그래.
그럼 바로 팔로우가 되는 거예요.
그래. 맞아. 이게 릴스 영상이 홍보해주는 거잖아, 내 채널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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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홍보비도 받지 않고 오로지 나의 수고만 들어간다면 알아서 노출을 해주는 이 고마운 시스템인 거죠.
근데 편집은 생각보다 별거 없거든요.
네, 맞아요.
진짜 어렵지 않으니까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꼭. 오늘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정말 1시간 넘게 저희 집에 촬영을 하러 오셨거든요, 이분께서. 그래서 저희 션님 많이 구독해주시고 제 채널도 많이 놀러와주세요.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